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사성 토너먼트 혈투. 자, 마지막 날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는 뭐 보석 75개는 기본으로 쓰고 와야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힘들어졌는데. 자, 좋아요. 이번에 다 이기면은, 방어가 확실히 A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총 5패를 했는데도 1%를 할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못하겠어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 맥이죠. 오, 반격기 캐릭이니까 dispel이 있어야 되고. 자, 이 태툭이네요. 태툭. 자, 이 캐릭이 진짜 무서운 이유를 알았어요. 이게 이 특수 스킬 피해가면서 패시브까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안 죽는 거거든요. 단드레 있다. 오케이, 힐러 있다. 힐러 오케이, 좋아. 자, 그래서 이거는 타일로 죽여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불대고 써야죠. 불타일로 잡아야 되는데 이게 잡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자, 일단은 반격기는 에머트린한테 맡기고, 에머트린한테 맡기자, 그냥. 에머트린한테 맡기고 우리 나머지 합시다. 나머지. 자, 빠른 캐릭 하나 갖고 갈게요. 자, 캐리를 오랜만에 쓰는데 캐리를 하나 써서 빠른 타이밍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좋았어. 오케이, 타일. 야, 웬일이냐? 야, 시작부터. 아이고, 내려가 버리네. 내려가면 안 된대. 자, 괜찮아요. 자, 요로 내리면 되죠. 자, 그래서 택톡을 이제는 타일발로 잡아야 된다는 거. 야, 그만 채워라. 아, 나 진짜. 야, 왜 그러냐. 야, 너무 많이 채워놨는데, 이거? 아니, 이거 반격기를 지금 쓸 타이밍이 아닌데, 이거 타이밍을 만들어주고. 어머! 오! 자, 지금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야, 이거 크리스탈 만들다가 타이밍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잡겠습니다. 자, 빠른 캐릭을. 자, 여기서 이제 장점은, 야, 이걸 잡아야, 얘 단체 공격 아니지? 야, 침묵이 있네. 자, 일단은 마나를 깎아야죠. 자, 마나를 깎겠습니다. 자, 살짝 깎아주고, 잠시 대기. 야, 이거 됐다. 에머트림 풀어야죠. 풀어주고, 때려주고, 탈딜. 자, 패시브 때문에 스킬 딜로는 잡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나이스. 폭탄 터지고. 야, 단드레는 있으나 마나죠. 야, 좋았어. 이 방법이야, 이 방법. 태툭을 아무것도 몰랐다가 가만히 보니까 엄청나게 센 거예요. 자, 패시브까지 있는 캐릭에서 태툭이 진짜 좋은 캐릭이 많네요. 굉장히 좋은 캐릭이라고 들었는데, 좋은 캐릭이 맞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엄청나게 좋은 캐릭이에요. 자, 요까지 왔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단들은 건들 필요가 없죠. 자, 힐러기 때문에 건들 필요가 없고, 자, 빠른 타이밍에 이제 캐릴 같은 캐릭이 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네요. 지금 보통보다는 역시 빠른 캐릭이 있어야 됩니다. 자, 있어야지만 뭔가 킬각 타이밍을 적절한 타이밍 잡을 수가 있네요. 오케이, 좋아. 자, 혼자 신났죠 그냥. 야, 뭔가 자기만의 필살기를 막 쓰고 있는데 뭐 볼리핀을 던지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그죠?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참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야, 택툭을 이걸 만났을 때는 일단 타일로 어느 정도 깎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택툭 또 나오면 또 잡아버려야지. 야, 좋았어. 야, 이번에는 스컬드 스컬 있잖아요. 이거는 구석에 있으니까 얘네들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신경 쓰지 않으면 뭘 해야 되냐? 당연히 암속을 해야 되죠. 지금 암속을 가져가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 자, 암속을, 근데 암속이 없네, 쓸만한 게. 자, 이럴 때는 이제 마나를 좀 깎아야 되는데, 야, 이거 좀, 야, 너무 힘들다 이거. 안 되겠다. 티브루투스? 자, 지금 윙에 굉장히 캐릭이 좀 많기 때문에 빛속성이 둘이죠 지금. 야, 이거, 야, 이렇게 쓸 윙이 없냐 내가. 암속이. 이번에 시즌 5에서 암속을 좀 키워야겠네요 제가. 진짜 쓸 윙이 없는데? 야, 이렇게 가야 되네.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타일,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타일, 야, 완전 좋은데 이거? 야, 이거 완전 콤보 막 터질 것 같은데. 가운데로 이거 터트리면. 자, 좋아요. 야, 이거 콜렌이 너무 빨리 차버렸는데? 오, 이거 완전 콤보인데 이거 좋아. 자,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잡았다. 오케이. 야, 각이 딱 나왔어. 좋아. 와, 야, 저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여기서는, 자, 노리겠습니다. 자, 좋았어. 자, 여기서, 와, 요거, 야, 요거 타이밍이 좀 애매하다잉. 자, 요런 식으로. 야, 이거, 야, 그렇지. 야, 제발. 야, 좋았어. 야, 됐다, 됐다. 야, 50이 차버렸네. 아. 야, 50하고 이쪽이 차버렸는데, 지금 50을 빨리 잡아야 될까요? 아, 이걸 잡아야 되나? 이쪽을 노리는 게 더 낫죠, 지금. 야, 50을 잡을 수만 있으면 되는데. 잡았다. 오케이. 야, 됐다, 됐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다행이다. 와, 속각을 갖고 오기 잘했네. 자, 지금 마나 깎여도 되죠. 자, 지금 이제 마나가 안 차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미친듯이 때리면 됩니다. 자, 구석에 있으니까 마나가 안 차기 때문에 배제를 시키고 가운데 세 마리만 잘 봐서 공략하면 되죠. 이럴 때는.
자, 좋아요. 오케이. 야, 막날이 이거 다 이기면 나 1% 가능해. 가능해. 그럼 2만 점도 가능합니다. 이거 잘하면. 오. 야, 좋았어. 페란트 나왔어. 페란트. 야, 프란트. 야, 얘도 이제 구석에 있으니까 빼도 되죠. 야, 이게 뭔. 이거는 지금 이 미스트 스킬을 안 맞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안 맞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어차피 미스트 스킬을 맞을 걸 예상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빗속을 좀 써볼게요. 이거 같은 뭐 미러전을 한번 해볼까? 자, 미러전도 괜찮고, 이거 좀 약간 빠른 타이밍으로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야, 안빛으로 갈까? 그냥 안빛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야, 공격적으로 티브루투스 가자 그래. 야, 스킬 데미지를 아주 극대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미스트도 있기 때문에 반각에다가 같이 걸어버리면 엄청나게 셀 거예요. 자, 바로 콤보딜. 아, 빗속 6타일 벌써 찼어. 좋았어. 야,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좋아. 자, 이러면 9타일을 이제 다 찾아. 자, 페란트 속각 걸고 skill up 한 다음에 스킬 쓰게 되면 겁나 세. 이거 안 죽었어? 세야 되는데. 자, 좋아요. 암속 타일이 지금 딱 적당하고, 지금 mana가 안 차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타일 정리를 확실하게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많이 까지는 걸로 가는 거예요, 지금. 자, mana가 안 찹니다. 미스트 때문에. 야, 미스트의 선택은 정말 좋았던 것 같네요, 지금. 자, 한 턴 더 있어요, 지금. 오, 좋아. 야, 여기서는 그냥 요렇게만 터트려도 되겠네요, 지금. 자, 좋아요. 찼어요. 자, 미스트를 한 방 더 매기고, 자, 스킬 효과 걸고 잡아주고, 자, 타일들로 잡으면 되죠. 오케이, 그렇지. 야, 역시 미스트. 야, 이게 5성이라니까. 야, 미스트. 야, 이거? 야, 신의 한 수였다. 그죠? 야, 미스트가, 와. 자, 빠름이기 때문에 또 엄청나게 좋아요. 미스트를 갖고 계신 분들 하나 진짜 키워보세요. 진짜 정말 좋습니다. 저 전장에서도 5성 대신 써도 굉장히 좋은 캐릭이기 때문에 5성이 있어도 저는 미스트를 쓰죠. 굉장히 좋은 캐릭이니까 꼭 한 번씩 키워서 써보세요. 한도해제까지 해서 절대 후회 없는 캐릭이니까. 자, 이거는, 야, 윌버는 완전 웃어. 윌버가 이걸로 한 마리만 풀면은 에머트리 갖다가 걔만 집중 다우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면 되죠. 그리고 얘만 조심하면 돼요, 프로테우스. 자, 그러면은 뭐, 야, 요거?
야, 요거를, 자, 여기 속각을 빼고요. 프로테우스 나도 갖고 가자. 미러전이다. 자, 프로테우스가 굉장히 좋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프로테우스 완전 좋습니다. 지금 이 수미 끝에 있는 수미 언니만 막아주면 되기 때문에, 야, 이건, 야, 프로테우스 스킬 걸리면 이거 끝났다 보면 됩니다. 자, 바로 콤보 들어갈게요. 그리고 지금 에머트린이, 와, 이거 뭐 타일이 완전 끝났죠, 이거. 윌버가 스킬 쓰는 게 나쁘지 않아요. 네, 절대 안 나쁩니다. 절대 안 나빠요. 왜냐면은 얘만 풀고 때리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더 좋죠. 이런 것도 얘만 여기에 걸어놓고 속각 걸고 얘만 풀면 돼요. 그럼 얘만 이제 엄청나게 맞거든요. 딜이 죽죠. 자, 오히려 윌버는 이제는 쓰기가 굉장히 안 좋은 캐릭이 돼버렸습니다. 그냥 굉장히 안 좋아요. 한 마리씩 이렇게 에머트린 갖다 풀어버리면 다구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속각 걸어주고, 자, 요걸 잡고 빈 공간을 이용해서 일단은 좀 타일 제거를 하고요. 자, 이거 잡히겠는데? 됐어, 끝났다. 오케이. 자, 끝났어요. 자, 시원하게 한번 막판에 터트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았어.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딜이 뭐 300밖에 안 들어오는데? 자, 좋아요. 제칼은 뭐 병가? 뭐 그렇게 별로 안 좋네. 자, 페넌트. 와, 손사냥까지 나왔네. 야, 딜량 미쳤는데, 이거? 야, 이건 암속 가야 되네. 에머트린의 미스트. 야, 만화깎기. 야, 이거. 잠깐만. 여기서, 야, 이거 손상향까지만 딱 잡으면은 각이 나오는데. 이거는, 프로테우스 쓰지 말고 딜러를 하나 더 갖고 가던가 뭐 하죠. 그게 나을 것 같고, 딜러 중에서도, 아, 딜러는 아닌데 그레텔 보조 딜러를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레텔도 굉장히 좋죠. 3턴 동안 이제 mana가 풀 차면 mana가 깎이면서 이제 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자, 좋았어. 에머트린 안전하게 먼저 채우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좋아. 자, 에머트린 일단 걸어놨어요. 자, 콤보 딜을 노리면서, 자, 이거 못 잡으니까 일단은 여기서, 야, 요거, 야, 또 고민되네, 이거. 자, 요렇게만 할게요. 이러면은 이제 세로로 암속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암속 타일을 본 거예요, 지금. 자, 여기서 이제 풀면 됩니다. 자, 에머트린 갖다 풀어주고, 야, 에머트린을 두 마리 써야겠는데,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자, 갑니다. 자, 가야죠. 자, 가고. 자, 에머트린 또 찼어요. 야, 이거 손상향이 진짜 무서운데, 엄청. 이걸 먼저 잡는 게 낫겠지, 그래도. 자, 한 마리라도 살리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잡을게요.
야, 근데 큰일인데 이제. 야, 이거. 야, 요거. 타일이 좀 나와야 되는데. 좋아, 좋아요. 오케이, 암석 타일은 나왔고. 자, 이제 반격도 풀렸기 때문에. 아, 좋아요. 오, 잠깐만. 야, 이거 애매하다, 지금. 스킬을 안 쓰다 죽을 것 같아서 쓰긴 써야 되는데. 아, 이거 애매하네. 자. 야, 이거, 야, 저거 맞으면은 세 마리 죽을 텐데. 오. 야, 잠깐만. 야, 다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야, 이게 뭔. 야, 큰일인데, 이거? 아이, 못 잡았네, 이거. 어우, 다행히 두 마리인데. 와, 세다, 세. 아, 이거. 제발. 어, 나왔다, 나왔다. 오, 제발. 형. 오! 아니, 하, 참. 아, 왜, 야, 아, 느낌이 불길했는데, 이거. 망했죠? 아, 야, 이거 1% 이제 멀어지나? 아, 끝났네요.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이제는 이 점수가 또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방어를 800점인가 900점을 받아도, 아, 이 점수가 또 안 될 것 같은데. 900점이죠. 아, 일단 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깝지만 감사합니다.